안녕하십니까. 상한가닷컴 발밤입니다. 로보티즈 에이에스 어제에 이어서 오늘 또 하겠습니다. 자율주행 물적 분할 진짜 목적 뇌피셜에 대해서 이야기할까 합니다. 그 전에 삼월 십칠일 날 로보티즈 장기투자는 매도금지, 상승 지속하는 차트 이쁘고 기관투자자 매일마다 뭉텅이 순매수 행진 중, 여러 곳 증권사 리포트 찬양 일색, 오히려 그래서 더 불안합니다. 삼월 삼십일일 날 공매도 재개, 올해부터 기존 구독 모델에서 제품 판매로 자율주행 로봇 매출 볼륨 확대, 대당 단가는 삼천만 원으로 납품 확정 물량은 연간 이백 대였거든요. 그러면 일 년에 육십억이라 이 말이죠. 그동안에는 구독 모델이었는데 제품 판매로 하니까 매출액이 확 늘어나겠죠. 이것을 이 알짜배기를 물적분할 한다 이 말입니다. 결론적으로 이제 매출이 확대될 가능성이 있으니까 물적분할 하겠다 그런 의도를 내포하고 있고요. 삼월 칠일 날 이렇게 좋은 말 나오니까 기관투자가 매일마다 뭉텅이 순매수하고 여러 증권사에서 리포트가 내면서 찬양하고 또 상승 지속한 차트도 이뻤고 그렇게 하니까는 그래서 더 불안합니다 했죠. 단기 불안 십칠일 날 문자 아침 아홉 시 사 분에 문자 보냈고, 십팔 날 로봇 조정 아침 아홉 시 십오 분 로봇 조정 시작 예상 해놨지. 저기 분위기가 로봇주에서 대선주로 본격될 것 같다고 해놨습니다. 그 예상대로 삼월 십칠일 날 너무너무 불안하다. 너무 예뻐서 너무 화장을 너무 예쁘게 하니까 너무 불안하다. 그래서 아침 아홉 시 사 분 문자가 월요일 문자 넷날 이렇게 올랐고, 화요일 아침에 아홉 시 십오 분 문자 조정, 조정 시작할 것 같다. 다음 했죠. 그날 어저께 장 끝나고 오후 네 시에 물적 분할 공시가 나왔죠. 자, 물적 분할 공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분할 반대의사 통지 접수처 사월 십칠일부터 오월 일일까지, 청구권 행사 오월 칠일부터 오월 이십육일까지, 분할기일 이월 일일이고요. 자, 행사기간 만료 시점을 기준으로 하여 주식 매수 청구권 행사기간 만료 시점을 기준으로 하여 백억 원을 초과하는 경우, 즉 주식 매수가액에 관하여 주주와 매수가액이 합의되지 않더라도 매수 예상가액의 합계액을 포함하여 합산한 금액이 위 금액을 초과할 것을 합리적으로 예상되는 경우를 포함함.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뭐냐, 이 매수 청구 가격 삼만 육천팔백십일 원이 아닐 수가 있는 겁니다. 그 아래일 수도 있고 그러거든요. 충분히 그 아래일 수도 있죠. 이 삼만 육천팔백십일 원이 확정된 금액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제 영상에 어, 삼만 육천팔백십일 원 매수 청구 가격 그거 차익 뭐 하려고 하지 말라고 하시, 말씀드렸죠. 그리고 자, 합산한 금액이 위 금액을 초과할 것으로 합리적으로 의심된, 합리적으로 예상되는 경우를 포함하여 이사와 결의를 통하여 분할의 진행을 중지하고 분할 결정을 철회할 수 있다 했죠. 그럼 뭐냐, 백억 원의 금액을 설정을 했지만 이 금액도 매수청 가격도 그 이하일 수도 있고, 또 하나 주가가 더 빠지면 취소할 수도 있다 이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목적이 뭐냐, 로보티즈 물적 분할 공시 두 가지 목적 추정 삼월 십팔일 화요일날 어저께 밤 일곱 시 이십오 분 카톡입니다. 매수청구 가격 이하 유지하여 물적 분할 실패해도 주가가 낮게 유지하여 나중에 엘지전자로부터 총알을 받으라는 주가 하락이 일 차 목적입니다. 즉 이 차 목적은 삼만 육천 원 전후로 주가 유지하여 매수청구 가격과 큰 차이 없게 해서 매수청구권 사용이 애매하게 하여 물적 분할 성공이 이 차 목적. 그러나 아까 말씀드린 대로 주가를 낮게 유지하는 것이 일 차 목적. 그러니까 뭐 삼만 육천팔백십일 원 이 금액을 떠나서 뭐 쉽게 말씀드리면 사만 원도 갈 수 있고, 전에 제가 말씀드린 거 있죠. 이만 팔천 원 이 매수 가격대라고 거기까지 빠질 수 있는 것입니다. 충분히. 빠지면 어떻게 하냐? 이거 물적 분할 취소하면 됩니다. 목적이 물적 분할보다는 주가 하락을 유지하기 위한 목적 같으니까. 그리고 엘지전자 총알을 언제 받냐? 다음 달에 사월 달에 엘지전자하고 뭐 협의하기로 되어 있다 했죠. 로보티즈가. 이 엘지전자 이 액추에이터 물적 분할 안 된 상장된 회사로 아닌 자율주행으로 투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니면은 또 로보티즈 회사로 투자받고 또 자율주행 회사도 따로 투자받고 두 가지 할 수도 있는 것이고, 아니면은 자율주행 회사만 투자받을 수 있는 것이고, 양수 겹장의 목적을 가진 것 같고, 일단 물적 분할이 물적 분할보다는 의도적으로 주가를 낮게 유지하는 것이 목적이다. 즉 물적 분할 취소하면은 엘지전자가 로보티즈를 지분 투자하겠죠? 언제 하냐? 사월달에는 안 하겠죠. 그냥 분할매수 반대의사 기간이 있기 때문에 하더라도 뭐 올 십이월 안에는 하지 않겠습니까? 물적 분할이 취소가 되면은 로보티즈로 엘지전자가 총알을 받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는 목적은 주가를 너무 높으니까 엘지전자가 총알 안 주겠다 하여 주가를 낮게 유지하기 위한 목적 같습니다. 물적 분할이 목적이 아니라 주가를 낮게 유지하는 목적인 것 같습니다. 이건 차트입니다. 참 이상대로 무너지고 있죠. 월요일날 너무 불안하다고 했고 마쳤고, 화요일날도 로봇 조정을 시작한 것 같다고 아침에 문자 마쳤습니다. 참고 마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